네, 저는 울산광역시 울주군 상북면 산전리에 나와 있습니다. 자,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요, 토지, 농지 되겠습니다. 자, 현재 저 앞에 울산 경희고등학교가 자리를 하고 있는데요. 오늘 해당 물건은 어, 고-, 저 고등학교 뒤편으로 어, 이렇게 농지가 펼쳐져 있는데, 여기 한 필지가 오늘 해당 물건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어, 이 차선 도로 건너편에 있는데, 자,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요 이 차선 도로에서 어, 해당 물건지로 어, 진입할 수 있는 진입로인데요. 어, 국유지 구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어, 이 구거 폭이 조금 좁아 보이던데, 현재 현황상으로 이렇게 길을 놔져 있는 거 보면은 조금, 어, 면적이 조금 넓습니다. 한 사 미터 정도 돼 보이네요. 현황상 길은. 네.
자, 현재 어, 보시면 요 어, 토지가 오늘 해당 물건 어, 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어, 토지 면적 칠백팔십육 평에 지목은 답이고 어, 제일 종 일반 주거지역으로 되어 있습니다. 저쪽 앞쪽까지 쭉 오늘 해당 물건 어, 토지가 되겠습니다.
자, 영상은 뭐 이쯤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